25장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성소를 만들라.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성소, 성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하나님과 천국 생활을 인간의 타락으로 파괴하고 인간은 광야의 성막, 그러다가 솔로몬의 성전을 거치고 인간이 지은 그 성전이 무너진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몸이 성전이 되시고 그 성전이 이제 우리 안에 와 계신다고 하는 이런 큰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예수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예수님을 예포하고 예수님을 깨닫게 한 그 많은 하나님의 지도 가운데에 이 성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들이 저번 작년 마지막 주에 우리 교회 창립 기념주일날 교회 본질이 뭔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에클레시아 교회입니다. 교회 본질은 새로운 생명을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교회에 와서 원죄를 타고난 그런 죄악된 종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거듭남을 경험하는, 그래서 그런 교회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몰랐던 것을 깨달았고 바보스러웠던 그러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하나하나 배우고 경험해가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그런 교회는 그래서 활기가 있을 거다. 신약 성경에 보는 그런 교회는 그런 모습입니다. 모이기 시작하고 그것이 주님의 성찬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흩어져서 전하는 그런 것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는가를 서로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는 올해 교회 표어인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일본 말로는 용감하라. 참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의 본질은 기쁨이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용감이라고 하는, 담대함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언제 용감할까요? 많이 가졌을 때 용감할 수 있습니다. 많이 알아도, 그리고 많은 경험을 가진 분들도, 그래서 어르신들은 잘 안 놀라세요. 이런 일이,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이고 뭐 나.